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 절 ἐν γὰρ τῇ ἀναστάσει οὔτε γαμοῦσιν οὔτε γαμίζονται ἀλλ᾽ ὡς ἄγγελοι ἐν τῷ οὐρανῷ εἰσίν. 왜냐하면 부활 시에는 결혼하지도 않고 결혼되지도 않는다. 그러나 천사와 같다. 하늘에 있는 그들이. 예수님께서 앞에서 사두개인들에 대해서 부활에 관하여 오해하고 있다. 그리고는 지금 자세히 설명을 해 주시는 장면입니다. 부활 시에는 in 그리고 아나스타시스 resurrection입니다. 아나스타시스 아니 그리고 히스테이미가 합쳐 아나 히스테이미가 합쳐진 단어입니다. 아나는 up 위라는 뜻이고 히스테이미는 서 있다 라는 뜻입니다. 또는 아나는 again 다시 서다, 위로 서다 이런 뜻입니다. 그런데 이 부활 시에는 οὔτε οὔτε가 쓰였는데 neither nor입니다. 이것도 하지 않고 뒤에 것도 하지 않는다. γαμοῦσιν은 γαμέω입니다. γαμέω는 결혼하다입니다. 그리고 뒤에 γαμίζω는 결혼을, 딸을 결혼을 시키다의 수동태가 나왔습니다. 즉 여자 입장에서는 시집을 가는 것이기 때문에 결혼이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두 가지를 하지 않는다. 그러나 but 알라입니다. 알라 뒤에 모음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알파는 생략이 되었습니다. 천사와 같다. 그런데 하늘에 있는 천사와 같다. 그들이 부활 시에는, 즉 지금 인간으로 있을 때는 육체를 가지고 있어서 부부관계를 하면서 자식을 낳지만 부활 시에는 천사처럼 더 이상 그런 육체적인 관계를 하지 않기 때문에 결혼하지도 않고 결혼되지도 않는다. 그러한 상태가 바로 부활의 상태이다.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